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갈 거예요. 막 엄청 저희가 막 텐트 치고 그런 캠핑은 아니고 카라반캠핑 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기 전에 조금 지금 한 12시여서 체크인이 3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케아도 좀 구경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Let's go. 이건 찍어봐야 돼. 우리 엄마 또 노란색 좋아하는데 예쁘다.
정체가 뭐야?
징징이 아니야, 징징이? 너무 귀여워. 이거 하자. 근데 말도 귀엽긴 하다. 맞지? 말은 안 파나 봐. 팔렸나 보다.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장에 위치한
이렇게 샀어요.
얘네 이거 살까 그냥?
응. 이거 그래. 2083년.
그 안
딸기 와플콘이랑 핫도그 하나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좋았어.
저거 지금 된 건가?
여잉? 아니면 이거 눌러야 되나?
다시 해보시겠어요?
네.
코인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네. 됐다. 이게 짱? 우와.
너무 붓기가 힘들게 나오네.
좋았어. 이거 먼저. 먼저 그 맛이.
와, 그거부터 먹어요.
아니, 그 옆에 흐르고 있는 거. 어때? 딸기 맛. 너무 맛있는데? 여기 먹어봐. 그냥 먹을만해. 가보시지요. 가는 길까지 이렇게
와, 이거 뭐야?
고기, 고기. 지금 밥을 고르러 갑니다. 근데 밥이 어디 있지? 찾았어요. 짜라란. 밥은 요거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이거밖에 없나? 그냥 이걸 사야겠어요.
홈수도 사러 가야 되나?
맞아, 싸. 좋아.
예, 83,000원. 봉투 한번 내보시겠습니까?
아, 열로요? 아, 네. 네. 그 8번이 제일 view가 좋대. 근데 나 8번 예약한 게 아니고 그냥 예약했는데 8번으로 배정을 해주셨어. 대박이다. 와, 완전 예쁘죠? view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서 보면 대박이죠. 네, 저는 지금 카라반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옷을 좀 편안하게 갈아입었고요. 이제 바베큐를 먹으러 가볼 거예요. 진짜 하루 종일 제대로 먹은 게 없어가지고 너무 배고프거든요.
이게 지금 얼음 제빙된 소린가 봐요. 여기 얼음 제빙기도 있거든요. 이렇게 세팅이 되고 있어요. 근데 자꾸 고양이가 와요. 지금 먹을 거 있을 것 같아가지고. 미안, 없어. 여기에 삼겹살 시즈닝도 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가져가려고 합니다. 괜찮겠지? 완전 멍청한 바지 입었어요. 어이없죠. 소금? 아니야, 이거 탄 거 아니야. 원래 색이 이런 건데?
아, 여기 아까 중간에 타던데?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좀 타도 돼. 김치도 잘 담았네. 이게 다 담은 거지?
맞지? 어, 좀 작긴 작나?
와, 적긴 적네.
너무 많이 먹어, 김치.
완전 잘 잘려. 미쳤다. 한번 세워봐. 어, 될 것 같아. 아, 아니야.
기름이 뭐냐?
조금 더 익혀도 되겠다. 맛만 살짝 볼까?
왜? 그런가 보네.
<laughs> 나쁘진 않아.
응, 불이 나냐?
하지마. 걷지 마. 걷으면 더 불나지. 응? 기름 때문에 불 붙었어. 미쳤다. 이거 어떡해? 괜찮아. 조심하면 너 손 조심해. 네, 연기 봐. 우와. 완전 불 나가지고. 처참.
시끄러.
진짜 시끄러. 이제 소고기 타임. 얌. 안 돼. 양념했어. 소금했어. 간했어.
응.
지금은
약간 그거 같아 지금. 아포칼립스.
응?
아포칼립스 지금 약간 재난 상태에서 자기 그
<laughs> 약간 살아있는, 전 지금
기록을 남기면 며칠째
48시간째.
식량은 얼마 남았고 물은 <laughs> 몇 병 남았고. 예쁘지 어떻게 했지?
진짜 산짐승 나올 것 같아. 뭔가 분위기가.
고라니 우는 소리 들어봤어?
근데 뭔가 예쁘다. 저거 맞네. 저거 이마트 24네. 아니, 저기 카페 있는데 나 카페 가고 싶은데.
응? 지금?
나 지금 가져왔는데. 이거 한 입 먹어봐. 스크류바랑 맛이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조금 난 얘가 더 좋아.
무슨 영화지?
왜 이렇게 더러워? 아이패드. 근데 이거. 오케이.
寒いな。わしがホテルの窓。
안녕하세요. 굉장히 좋은 아침입니다.
쟤는 어디 가는 걸까?
이렇게 하면은 안 핥아도 돼. 여유로워. 이제 떠나보려고 합니다. 진짜 아쉬울 정도로 너무 잘 지내가지고 여기였거든요. 저희가 묵었던 데. 너무 좋았어. 여기 다 진짜 예뻐요.
새우로 대처돼서 올라가는데 괜찮으신가요, 혹시?
아, 그래요?
네.
나 오늘 저녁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어, 맛있어. 뭔가 이 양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소스가. 소스만 먹어볼래?
이거 맛있다.
응.
내가 뭔가 뻔한 그 맛이 아니라서 좋아. 왜? 묻었어?
이거 망했다, 이거.
좀 씻고 올게.
근데 없어졌네?
대박이지. 완전 티 안 나지?
응.
미친 듯이 끌고 가지고 치웠어. 손세정제랑 그거 비누 같이. 완전 괜찮지? 먹자 먹자. 많이 기다렸지. 그러니까 나 너가 이렇게 계속 보고 있어서 너무 놀랐어. 그 약간 차마 못 보겠는 거 있잖아. 뭐가 또 묻었네. 세븐일레븐인지 잘 모르겠어. 콩도 맛있겠다.
여기 나을 텐데.
일단 네?
여기 나을 텐데.
이거요?
뭐?
이거 인절미요? 근데 이게 약간 좀 더 짭조름한 거 아니에요?
네.
맞죠?
맞아요.
이건 약간 달달한.
네.
저 약간 짭조름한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거 하나 사야지.
스펀 바지 10,000원 어때?
너나 입어, 너나 입어.
아, 어쩌자고.
<laughs> 아니, 너나 입어. 너나 입어. 안 떨어지는데, 10짜리?
아니, 뒤로 떨어지고 있어, 지금. 어, 지금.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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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여기. 아니, 진짜 느낌 없다.
다시. 아, 너가 힘이 약해가지고 벚꽃이 많이 안 떨어지네. 꽃잎이. 나 계속 대기 중이야.
아니, 여기. 아, 이거 잡을 생각 없다.
여기 고양이나 강아지 있나봐. 그 지금 없다. 일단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됐다.
약간 생긴 건 건강 주스 같이 생겼다.
즉.
응. 녹즙, 녹즙. 파수.
Love me when.